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2007년 펴낸 최초의 소박한 디카시론집 디카시를 말한다라는 책에서 다룬 주요 논점들을 다시 짚어보고 있습니다. 2006년 12월 펴낸 무커지 디카시 마니아 2호 기념대담을 문덕수 교수님과 가진 바 있습니다. 앞 시간에 이어 문덕수 교수님과의 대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하노버에서 열린 하노버 산업박람회 2017에서 독일의 연구진은 인간의 청력보다 훨씬 객관적으로 음향을 인지하고 에러를 탐지하는 인지 시스템을 개발하고 전시한 바 있습니다. AI 기술은 이제는 소설과 시도 창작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사는 2017년 5월 AI 샤오이스가 작성한 시를 모아 시집 햇살은 유리창을 잃고를 출간한 바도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있어서 시인이란 어떤 존재인가를 다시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 여전히 문자시에 있어서 시인은 절대 주체처럼 보입니다만 디카시의 시인은 어떤 존재인가를 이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전트라는 개념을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요. 보는 시각에 따라 다양하게 쓰입니다. 에이전트는 법적 대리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 디카시에서 사물의 말을 받아서 전달해 준다고 볼 때 디카시의 시는 사물의 에이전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에이전트는 독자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어떤 환경의 일부이거나 그 안에서 작동하는 시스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디카 시인의 에이전트 역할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디카시의 경우는 디지털 카메라를 포함한 SNS 같은 디지털 미디어 환경을 도구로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디지털 도구는 시인인 인간의 새로운 신체라고도 할 수 있고 신체의 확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도구는 인간의 마음이나 의식의 일부까지 담당하기도 합니다. 의식과 신체와 도구와의 경계선도 분명한 것은 아닙니다.
최근 들어 인지 시스템의 단위는 개인이라는 단위의 울타리를 넘어 많은 인간, 여러 가지 도구, 미디어 등을 포함한 사회 도구적 시스템이라고 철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시인도 시쓰기라는 인지 시스템의 한 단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디카시에 있어서 시쓰기의 주체적 개념은 시인인 인간에게만 국한될 수 없고 디지털 카메라를 비롯한 여러 가지 디지털 도구 등 사회 문화적 시스템의 에이전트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문자시의 시인이 여전히 시쓰기의 주체라고 한다면 디카시의 시인은 디카를 비롯한 디지털 환경 시스템의 에이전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디카시는 디지털 환경 자체를 시쓰기의 도구로 활용한다는 측면에서 시쓰기의 인지 시스템도 문자시보다 확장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론 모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